예, 본 말씀을 통해서 영적 전쟁에서의 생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 총탄이 날아드는 그러한 전쟁, 전쟁의 현장이라고 해서 모두가 전사하는 것은 아닙니다. 살아남아서 생명을 보존하는 자들에게는 이 승리의 기쁨 또 영광이 주어지게 될 것인데, 우리가 이 영적 싸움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영적 전쟁에서 날아오는 사탄의 시험, 이런 것들이 마치 화살과도 같고 총탄과도 같은데, 그것을 맞고 쓰러지면 그것을 끝이고, 살아남으면, 생존하면 거기서 승리의 영광 또 기쁨, 좋은 전리품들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영적 싸움에서 살아남기 위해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전법, 작전, 방법은 무엇인가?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면 먼저는 이 주를 향한 열심이 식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의를 위해서 열심을 내면 모든 사람이 내 마음과 같아가지고 협력하고 박수쳐주고 동참해주길 원하지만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구름이 끼면 비가 오듯이 주의를 위해서 열심을 내면 시험도 덩달아 일어남을 예측하고 나가야 됩니다. 주를 향한 열심을 가지고 나아가려 할 때 그걸 방해하고 가로막는 사람들이 등장한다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남아야 될 영적인 전장과도 같은 겁니다. 칠 절을 보면 내가 주를 위하여 훼방을 받아 싸우니 수치가 내 얼굴을 덮였나이다. 주를 위하여 훼방을 받아 싸우니, 이 주를 위해 행하는 그 일 가운데 사람들이 더 협력해주고 박수쳐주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에 의해서 훼방을 받았다는 겁니다. 힘과 격려를 받아야 될 형제들이나 가족들에게까지라도 반대를 받고 외면을 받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데, 팔 절에서는 내가 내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내 모친의 자녀에게는 외인이 되었나이다. 이 외인과 같이 객과 같이 여기고 주의 일에 훼방을 받았다는 겁니다. 가까운 사람들이, 도리어 자기를 아는 사람들이, 곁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것이 마치 날아오는 화살과도 같고 총탄과도 같은데, 이런 것들을 예측하면서 주의를 하는 겁니다. 아무 일 안 하면 그런 말 들을 것도 없지만 주의를 한다고 열심을 냈는데 도리어 그런 이야기들 가족으로부터, 형제로부터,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훼방을 받을 때 우리가 낙심하기 쉬운데, 낙심하지 않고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하나님을 향한 그런 열성이 열심히 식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구 절에 보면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훼방하는 훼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주를 향한 열성이 식지 않았고 물론 훼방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육십구 편은 시편 이십이 편과 같이 이 고난받는 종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중 예언인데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기도 하고 또 실제로 고난받는 형제들, 주의 일에 대해서 열심히 하려고 하나 그곳으로 인해서 고난받는 형제들의 모습을 나타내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내가 주의 일을 하다가 훼방받는다, 그거는 우리 자신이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주의 일을 하려면 그런 일이 반드시 따라온다는 겁니다. 그런 것도 우리가 염두에 두고 나가는 그러한 영적인 멘탈이 필요합니다. 사람의 시험받고 그런 것 때문에 주의 일을 멈출 이유가 없고 도리어 그것은 당연한 줄 알고 십자가의 시험이 있고 나서 영광이 따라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서 항상 확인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말하는가? 어떻게 평가하는가? 이거 말고 나에게서 하나님께 기쁘시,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보실 만한 증거들이 있는가? 이걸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케이 하시면 우리도 오케이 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화살이 빗발치는 그런 전장에서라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주를 향한 열정이 여전히 해야 됩니다. 열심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모든 것이 그치는 게 아니고 여전히 주를 훼방하는 훼방이 내게 미칠지라도 우리에게 그 뜨거움, 주를 향한 그런 간절함과 주를 향한 열심이 식지 않는 그러한 열심을 가지고 나갈 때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또 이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예, 주를 향한 기도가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우리 열심을 식게 만드는 시도들이 있는데 그 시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맞불 작전으로 불을 붙여야 됩니다. 식게 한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냅둘 게 아니고 거기에 불을 붙여서 다시금 이 뜨거움을 만들어야 되겠는데 그 불이 바로 기도의 불이라고 하는 것이 두말할 것도 없고 시험이 크면 클수록 우리의 기도의 깊이도 깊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는 내가 곡하고 금식함으로 내 영혼을 경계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저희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말하며 취한 무리가 나를 가져 노래하나이다. 곡하고 금식하였다라고 하는 거, 하나님 앞에서 울며 금식하고 기도함으로써 영혼의 경계를 삼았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뭐라 해도 이 형제들의 핍박이 있고 외인과 같이 객과 같이 여김을 받아도 내가 주를 향한 열심 이걸 식지 않겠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영혼을 경계를 해도 문제 상황은 달라지지 않고 사람들의 악평은 그대로 훼방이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내가 곡하고 금식함으로 내 영혼을 경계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기도는 기도대로 힘들고 사람의 악평은 그것대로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거 맞고 그냥 쓰러지고 말 것인데, 그런데 주를 향한 열성이 하나님께서 열납하실 때까지 기도하게 만든 겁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구하고 하여 하나님께서 받으실 때까지 그 빗발치는 마치 총탄과 화살이 날아오는 것 같은 그런 시험의 전장에서 버텼다는 겁니다. 십삼 절에서 여호와여 열납하시는 때에 나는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사람들의 많은 훼방도 있었고 반대도 있었고 말도 안 되는 그런 훼방 시험거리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받으실 때까지, 이 주일이라고 하는 게 사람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실 때까지 기도하겠다라고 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영적 전장에서 살아남는 성도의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많은 숱한 시험을 이기시기 위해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버티신 겁니다. 금식하시면서 눈물 흘리시면서 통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여 버티셨던 것을 우리가 생각해 돌이켜보면, 우리가 오늘날 믿음으로 산다 할 때, 주의 일을 한다 할 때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의 말도 안 되는 악평들이 우리를 해하지 못하도록, 주의 일을 향한 열심을 가로막지 못하도록, 훼방이 심하면 심할수록 우리의 기도를 더욱 깊게 하고 뜨겁게 하여 그 모든 것들 이겨내야 됩니다. 우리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나도 걷는다 생각할 때 반드시 십자가의 길에는 고난도 같이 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끝까지 마지막까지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주의 이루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의 일을 이룬다 할 때에도 모든 시험을 이겨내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통과하여 예, 살아남은 자에게 생명도 있고 영광도 있고 기쁨도 주어지는 겁니다. 영적 전장에서 살아남으면 거기에서 기쁨도 있고 영광도 있고 또한 좋은 전리품도 얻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를 향한 열심이 여전하고 또 훼방을 받을지라도 더 힘써 기도하여 주일에 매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